사지신건청 지신건청 이래대중에 나무일신봉체 홀로 누워두고 금요자일 사바세계 남선부주구 동양 대한민국 대구광역시 달서구 장기로 두류산항 대한불교 천태종 대성사 대법당에 항구시방 삼보전에 타과공양을 진설하고 금일영가님 모셔놓고 백중천도를 봉행하사 2차 인역은 공덕으로 극락세계에 가옵시니 그 안이 도구 죽을 순간 이 세상에 나온 사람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인간 세상에 태어날 때 빈손 빈몸을 들고 나와 빈손으로 돌아가는 초로 같은 우리 인생, 우수 중에 방울 같고 불 끝에 이슬 같고 하루살이 같은 목숨 백년 살며 천년 사나. 이 세월이 견고한 줄 태산같이도 믿었건만 백년강음을 못 다가서 황천으로 돌아가니 해달푼 이 길이라. 이제 한번 돌아가면 언제 다시 돌아와서 그의 가족의 손을 잡고 만단설화를 나눠보나. 이 세상에 나온 사람 제가 절로 나왔는가. 불보살님의 권력으로 아버님 전에 뼈를 빌고 어머님 전살을 빌어 재성님 전에 복을 받아 인간 세상에 태어날 때 한두 살에 저를 몰라 부모 은공을 알을 손가. 그의 부모 그 자손을 기르실 때 6월 염초근 더운 날에 더울새라 걱정하며 애지중지 기르실 때 음식마다 맛을 보아 다디단 것은 먹이시고 쓰디쓴 것은 잡수시며 지인 자리 마른 자리 가리어서 눕히시고 동지섰다 할 서람풍에 추울새라 걱정하며 잠잘 때는 자장자장 잘 자라고 이자라 끌어서 저리 덮고 저자라 끌어서 이리 덮고 애지중지 기르실 때 주야장천 긴긴 밤에 단잠 한잠을 못 주무시며 사랑에 겨워 하신 말씀 금자동아 은자동아 동네방네 귀염동아 금을 준들 너를 사며 은을 준들 너를 사랴 애지중지도 길렀건만 목숨이란 한정이라 인간 세상을 다 못 살고 연결종촌이 웬 말이요. 명사십리 해당하야 꽃진다고 웃어러 마라. 명년 3월에 봄이 오면 너는 다시 비련많은 우리 인생 한 번 가면 다시 오기가 어렵도다. 햇노인의 말 들으니 저승길이 멀다더니 오늘 내가 당하여서 대문 밖이 저승이라. 일가 친척이 많다 한들 어느 누가 죽음길을 대신 가며 친구 벗이 많다 한들 어느 친구가 대신 가나 구사당에 하직하고 신사당에 배하고 대문 밖을 썩 나서니 적삼내어 손에 들고 혼백 불러서 조근하니 없던 곡성만 낭자하다.